경제학에서는 매년 경제가 얼마나 성장했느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각국의 경제 성장률을 확인해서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경제 성장률이 조금 높게 나타나면은 즐겁고 좋다고 환호성이고, 조금 낮게 나타나거나 또는 마이너스 성장을 할 경우는 뭐 그야말로 하늘이 무너진 듯한 그 실망을 하고 탄식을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지속적인 경제성장이라는 게 가능한가? 지구에 대한 존재가 인식하지, 인식이 좀 부족했을 때, 과학이 발달하지 않아서 지구 전체를 보는 눈이 없었을 때는 지속적인 경제성장을 이야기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지구의 존재를 한번 보십시오. 지구 자체가 스스로 한계를 가지고 있는 존재입니다. 무궁무진한 지하자원을 보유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수많은 지하자원 또는 물질을 보유하고 있는 존재도 아닙니다. 지금 말이 좋아 재활용 또는 재생을 이야기하지만은 재활용, 재생하는데도 지구의 에너지가 투입돼야 됩니다. 경제성장률은 지속적으로 절대 불가능합니다. 이제는 분배를 이야기해야 되고 어느 정도 부를 축적하면은 더 이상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쉽게 말해서 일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십억을 원하기는 되지만은 백억이 있는 사람이 십억이 무슨 의미가 있으며 천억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래도 세계 최대 강대국이라고 세계 최고의 부국이라는 미국에 사십 년, 오십 년 전만 해도 국민소득이 만 불이라고 했습니다. 지금은 오만 불, 육만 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숫자가 증가했고 좀 높은 수준을 선다고 해서 그 사람들의 삶의 질이 과연 향상되었겠습니까? 향상되었습니까?
왜 전제주의 정치를 하는 독재국가에 있던 국민들이 예전을 그리워하면서 옛날에 독재정치 하에서 생활이 훨씬 편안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자유민주주의를 이야기한다고 해서 국민들의 삶이 윤택해지는 건 아닙니다. 무조건적으로 경제성장 일변도의 정책을 해서는 우리 민중들이 절대 편안하거나 또는 즐겁거나 더 나아가서는 행복한 삶을 구가할 수 있다는 이상한 전제를 버려야 됩니다. 내가 그전에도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지금 시대는 금융자본주의 시대. 좋은 말로 해서 금융자본주의 시대지 사실은 고리대금업이 횡행하는 아주 비정상적인 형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은행도 마찬가지요. 거기다 투자은행은 더하고 펀드도 더하고 더더욱 나쁜 것은 사모펀드라는 건 남의 돈을 가지고 자기들 배불리는 거. 경제성장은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고 앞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은 법률이나 제도로 부의 재분배를 이야기할 게 아니라 인간교육을 통해서 가진 자들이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게 해량을 베풀 수 있는 구조를 갖추는 게 우리 인류가 궁극적으로 지향해야 될 세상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돈을 가진 사람들도 돈을 벌어보는 재미에만 급급할 것이 아니라 번 돈을 어떻게 잘 사용하느냐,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 어떻게 좀 더 보편적인 용처를 어떻게 구할 것이냐를 고민해야 될 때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 자산이 천억 불이 넘는답니다. 그 천억 불 넘는 자산 가지고 뭘 하겠습니까? 사람은 똑같이 삼시세끼 밥 먹습니다. 사람은 똑같이 입고 자고 합니다. 조금 화려하거나 사치를 부린다 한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지속적으로 경제성장은 절대 불가능하니, 그렇다고 경제성장을 하지 않을, 않으면은 주변으로부터 침략을 당하고 침노를 당하기 때문에 경제를 안정화시키지 않아서는 절대 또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경제성장을 하고 생산을 해서 성공을 한 사람들, 가진 사람들이 없는 사람들 또는 어려운 사람들을 위한 해량을 베푸려는 인간교육, 인성확보가 성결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번 깊게 고민해 보십시오. 과연 지속적인 경제성장이 가능한가? 지속적인 경제성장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삶의 질, 우리가 말하는 경우, 우리가 말하는 정, 우리가 말하는 도리에 입각한 경제활동이 바탕이 되어야 됩니다. 이제는 시점이 되었습니다. 이 시점을 놓치면은 우리는 우리나라뿐 아니라 모든 인류가 실기에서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 언젠가 만나서 깊이 있게 한번 의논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